안녕하세요. 자, 여성 지루박 기초 또 요번 또 세 번째 시간이 됐는데요. 예, 오늘은 일단은 어, 진도 나가기 전에 한번 음악을 한번 먼저 맞춰볼게요. 자, 여성분들, 예, 음악 연습도 어, 쉬운 거부터 꾸준히 하셔야 예, 이게 몸에 습관이 잘 들어요. 그러니까 일단 쉬운 거부터 한번 배워보고 전후진 스텝하고 좌우돌기 스텝 두 가지를 갖고 음악을 한번 맞춰볼게요. 일단은 측면에서 한번, 예, 여성 기본 베이직을 음악 맞추는 거 한번, 예, 보시겠습니다. 쿵짝 쿵짝 손을 이제 손을 그냥 이렇게 기본 자세 하고 하세요. 그냥, 그냥 발만 열심히 하지 마시고요. 손 자세 딱 이렇게 습관 들이는 거 중요하니까 항상 습관 들여놓으세요. 그래야 나중에 남자가 리드하기 편하고 춤도 예쁘게 돼요. 자, 이렇게 딱 배꼽 앞에 주먹 하나, 배꼽 앞에 딱 붙여버리시면 또 안 되고 주먹 하나. 네, 이렇게 하시고 정면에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게, 여기 또 붙이면 또 예쁘지도 않고 텐션감이 안 좋아요. 여기 공간이 있고 팔꿈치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에너지가 있어야, 예, 텐션감이 좋아요. 이 몸에서 이렇게 이, 여기 이 팔꿈치가 쇼바 역할을, 그러니까 텐션감에 조, 예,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이 팔꿈치가. 그래서 팔꿈치도 항상 이렇게 신경 쓰시고요. 어깨 올라가지 마시고 어깨 내리고, 예, 예, 가슴 쫙 펴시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쿵짝 쿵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짝. 예, 처음에는 좀 작게, 예, 연습하셔도 실제로 하면 발이 스텝이 커져요. 이렇게 작게 한 번씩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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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섯 여섯. 한 번 더 설명해드리면, 어, 이걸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으로 하시는 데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여기를 하나 둘로 뭐 카운트 하시는 학원도 있고, 그거는 학원마다 원장님마다 다 틀려요. 어떤 걸 기준 삼냐. 근데 그게 뭐 누가 맞고 누가 틀린 게 아니라 어느 거라도 가능하다는 거 아시고 연습해 주세요. 그리고 구경을 좀 해보실까요? 우리 회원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네. 자, 가슴 좀 더 푸시고, 예. 네, 가슴 좀 더 푸시고, 예. 네. 발, 발밑에도 집어넣으시고, 예, 무릎 쭉 펴시고, 셋, 넷, 무릎 쭉쭉 피는 모습, 구부려져 있는 모습 안 보이게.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구부려져 있는 모습이 안 보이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네, 네. 네. 네, 자세 좋아요. 이런 자세.
다섯,
네, 가슴을 펴시고, 가슴은 뭐 무슨 댄스건, 라틴 댄스건, 사교 댄스건, 가슴이 이렇게 그냥 일반인처럼 있으면 안 돼요.
여섯,
댄스 하시는 분들은 딱 가슴을 드셔야 돼요. 그래야 춤이 예뻐요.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고급스러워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게 일단 이렇게 음악이 맞춰지면요. 자, 그러면 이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번. 자, 셋, 넷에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네. 예, 요것도 그냥 어디, 예, 이거 연습하셔야 돼. 음악 맞춰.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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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예. 쿵짝. 이게 그냥 저절로 나와야 돼. 눈 감고 딴 생각을 해도 이 스텝이 나와야 돼요. 이 정도, 이거 이 번까지. 그러면은 여성은 거의 오십 퍼센트는 한 거예요. 음악에 맞춰서 딴 생각을 해도 이 발이 나올 정도로 습관이 되면 여성은 지루박 한 오십 퍼센트 한 거예요. 정말이에요. <laughs> 네, 운동 삼아 그냥 뭐 삼십 분 한 시간 음악 틀으면 금방 시간 가요.
넷, 다섯,
그러니까 예, 그냥 운동 삼아 집에서 하세요. 단 미끄러운 신발하고 하나 둘, 네, 미끄러운 신발하고 미끄러운 양말 신고 하세요. 분명히 안 미끄러운 데서 하시면은 관절에 무리 돼요. 네, 미끄럽게. 그 바닥을 약간 브러쉬, 바닥을 약간, 예, 이게 약간 이게 쓸듯이, 한 반 정도는 쓸듯이. 쿵짝, 쿵짝, 쿵짝. 예, 신나야 재밌어요. 이거 하나만 해도 꼭 남자랑 안 춰도 재밌어요. <laughs> 다섯, 여섯, 예, 이게 구령하시면서. 그래야 남성하고 호흡 맞출 때도 내 박자를 유지할 수 있어요. 예, 이게 구령하시고 연습하신 분들은 내 박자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근데 여성분도 마찬가지로 남성 손잡으면 머리가 하얘져서 막 당황하게 되고 쩔쩔매요. 근데 내가 내 구령을 할 줄 알면 그냥 그것만 집중하면 쩔쩔매지 않아요. 뭐 불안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꼭 구령하시고 연습하세요. 자세 잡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음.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너무 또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 예. 한번 일 번 한 번, 이 번 한 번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혼자 이렇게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남성 손을 잡았을 때 내가 당당하게 내 박자 여섯 박자 패턴을 저기 지킬 수가 있어요. 나 혼자 이 여섯 박자 패턴 못 하는데 남성 손만 잡았다고 저절로 춤이 안 돼요. 더 떨려서 더 못해요. 그러니까 나 혼자 여섯 박자 패턴을 정확히 하실 줄 알고 그리고 손을 잡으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연습을 일주일, 이주일, 어차피 십 년, 이십 년, 내가 몸 건강할 때까지 써먹어야 될 춤이니까요. 뭐 몇십 년을 써먹을 수 있는 춤이니까요. 그냥 뭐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혼자 이렇게 연습하세요. 혼자 일주일이고 열, 뭐 이주일이고 한 달이고 연습하세요. 그러면은 평생, 예, 이거는 이제 그렇게 처음에 습관을 잘 들였냐 아니면 습관을 대충 들였냐에 따라서 춤 형태가 바뀌어요. 뭐든지 기초가 다 그렇잖아요. 자, 그럼 일 번 한 번, 이 번 한 번 연달아 해보겠습니다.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일 번 한 번, 이 번. 셋, 넷, 돌고, 또 전후진, 이 번 돌고, 돌고, 또 전후진, 네. 네, 이렇게 또 전후진 일 번 한 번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 좋아요. 이 패턴으로 연습하시는 거. 뭐 실전에서 남자 마음대로 뭐 하겠지만 일단 내가 이 정도 패턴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일 번 한 번 하고 또 좌우돌기 한 번 하고, 예, 요게 또 어지럽지 않아서요. 연습하시기 제일 좋은 패턴이에요. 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돌고, 예, 전후진. 전후진이 생각보다 막, 어, 제일 어려워요. 이 댄서들한테 전후진이. 전후진만 잘 되면은 나머지 스텝은 다 잘 돼요. 자, 후진. 자, 돌고, 또 후진, 또 돌고. 자, 나갔다가 후진, 또 나갔다가 돌고, 또 나갔다가 후진, 또 나갔다가 돌고. 이렇게 노래처럼 외우셔도 좋아요. 자, 전진했다가 후진, 어. <laughs> 예, 하세요. 예, 제가, 제가 이제 말하는 거다. 시작. 넷, 다섯, 여섯, 후진. 그 다음에 돌고. 자, 전진했다가 후진. 그 다음에 전진했다가 돌고. 전진했다가 후진. 전진했다가 돌고. 전진했다가 후진. 이게 말처럼 외워버리면 더 쉬워요. 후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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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눈 감고도 돼야 돼요. 이거 뭐, 아, 나 이거 뭐, 아, 쉽네. 그리고 또 연습 안 하시면 안 돼요. 눈 감고도 이 형태가 이게 예쁘게 나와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아마 쉽지 않을걸요. 눈 감으면 중심도 막 잊어버리고 막 비틀비틀대고, 예.
셋, 넷, 다섯, 여섯,
중심 잡기가 힘들어요. 눈 감으면.
셋,
그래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눈 감아도 내가 될 정도로.
다섯, 여섯, 셋,
예. 그 정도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냥. 머릿속에 하얘져도 이 발이 나오셔야 돼요.
셋, 넷, 다섯,
그리고 엉덩이 막 흔들지 마시고요. 또 신났다고 이제 하다 보면 아싸! 이제 엉덩이 흔들고 무릎 굽신굽신 그렇게 하기 쉬워요.
셋, 넷,
어, 왜? 재밌으니까. 하지만 사기춤은 그렇게 하면은, 어, 이거는 격이 떨어져요.
여섯,
뭐, 어. 예, 조금, 조금 도도하게 걸으시는 게 예뻐요. 조금 무릎 짝짝 펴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자, 그럼, 네, 이제 한번, 네, 한번, 예, 이제 남자 스텝, 여자 스텝 하시는 걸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네 준비하듯이 그네 준비하시고 내리시면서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준비 다 됐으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쿵딱, 시작, 쿵딱, 셋, 넷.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음. 자, 이렇게 가볍게 준비하시고요.
둘, 셋,
요거 많이 하셔도 좋아요. 입문하시는 분들은요. 요거 연습 많이 하세요. 이거, 요거만 잘 되면은 좀 나머지가 다 쉬워져요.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충분히 삼각형 하시고 호흡을 마시세요. 여섯 박자를 남성, 여성. 자, 엄지 잡지 마시고, 자, 이렇게 그냥 이게 내 손가락만 갖고도 충분한 텐션으로 다 돼요. 자, 일단 그러면 이제 자루돌기를 하려면 리드 손이 오른손이에요. 여성분들은 몰라. 근데 이렇게 떨어져도 이 손이 이렇게 축 내려가면 안 돼. 네, 항상 예, 두 손은 딱 예, 예, 준비하고 있으시고, 여성은 남, 남성이 오른손을 잡는지 왼손 잡는지 별 생각이 없어. 발 신경 쓴다고. 어, 그렇지만 일단 알고 계세요. 어. 그랬다가 남성이 어? 딱 옆으로 비켜. 그리고 머리 위로 들어줘. 응. 다섯, 여섯, 예. 또 한 번 다시. 또 남성이 또 이렇게 딱 비켜서 자, 머리 위로 들어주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남성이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지나가라고 이렇게 당겨도 줘요. 예. 하나, 둘, 이렇게 당겨서 들어주고, 내려오고. 예. 하나, 둘, 당기고, 들어주고, 내려주고. 예, 요게, 요게, 요게. 하나, 둘, 셋, 넷, 들어주고, 내려주고. 편하게 내리시면 이게 편하다고 얘기해 주세요. 남성분들은 몰라. <laughs> 남성분들은 자기 그냥 자기 내리고 싶은데 내리, 돌, 이때 내리시는 게 좋아요. 마주보고. 마주 봤을 때 내려달라고 그러세요. 마주 봤을 때. 응. 들어주고, 내려주고. 자, 다섯, 다시. 뭐 얼마든지 틀릴 수 있어요. 틀렸을 때는 다시 이렇게 그네 뒤로 백하듯이 한 손만 가지고 해도 돼요. 그렇게 했다가 시작 또 옆으로. 예. 어, 어느 학원에서는 뒤로 밀고도 시작하는데요. 뭐 상관없어요. 뒤로 밀어도 돼요. 밀고 시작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옆으로, 예, 남성 기준으로 왼쪽, 왼쪽으로 한, 예, 한 보 정도 이동하는 걸로 저는 알려드릴게요. 예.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열, 셋, 넷, 다섯, 여섯, 열, 셋, 넷, 다섯, 여섯, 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둘, 셋. 음. 음. 자, 요거만 돼도 춤, 진짜 요거만 돼도 재밌어요. 뭐 막, 아, 초보분들이 막 꾸고 막 멋있게 하는 거 연구하지 마시고요.
셋,
이거라도 걸음마거든요. 뭐 애기 맨 처음에 걸음마 할 때 되게 신나지 않나요? <laughs> 그게 애기 걸음마 성공하면 되게 신나죠?
셋, 넷,
그만큼 신나요. 요것만 이렇게 음악 맞춰서 해도 그만큼 재밌어요. 막 깠다고 재밌는 게 아니라 그냥 요거만 성공해도, 요거만 성공해서 노래 한 곡 쳐도 얼마나 재밌는데요. 해보세요. 아니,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발 여성분 발 못 뛰는 여성분 하고 이거 한번 요거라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재밌는데.
다섯, 여섯,
이게 이거 쉽지 않은데 구령하시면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뚫어주고. 자, 그리고 쿵짝, 쿵짝, 쿵짝.
여섯, 다섯, 여섯, 열, 열, 넷, 다섯, 여섯, 열, 다섯, 여섯, 열, 넷, 다섯, 여섯,
자, 어. 그 여성이 요거만 하는 게 아니라 남성이 또, 음, 남성이 또 뭐 여러 가지 형태를 해요. 뭐 이렇게. 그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던 거 하면 돼요. 요거 여성이 요거 하나만 할 줄 알면 뭐 남성이 또 우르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하나, 둘, 당황하지 마. 그냥 하던 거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우측으로 도는 것 뿐이야. 남, 여성은 똑같아. 그냥 내 앞에 남성이 없으면 그냥 지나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앞에 있으면 저루지. 어, 먹혔네. 그러면 또 지나가고. 예, 이거예요. 이게 여, 남성 우르, 우비게 스텝이거든요.